아니 그 한 편 더 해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 본권 중앙우국 대표 내사 어르신 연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텐데 어떻게 된 거냐면 벽진 일대 어르신께서 이렇게 원생역이시죠, 최초. 벽진 40대 가문부터 본출하기로 했죠. 중간에 어떤 저보다 어른이에요. 저보다 어른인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40대까지 여식들은, 벽진 여식들은 시집을 못 갔어요. <laughs> 시집을 못 간 상태였고, 이해되죠. 그래서 하지만 마인맨 마인걸 기술은 완성되어 있었던 거 이미. 그래서 이 중간에 이게 그 본권 중앙우국, 그러니까 내사 권한 있잖아요. 옛날 마인맨 마인걸 역시도 본권에 대한 내사 권한이 있어요. 일레시트 내사 권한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 내사 권한 때문에라도 본권 중앙우국을 세워가지고 필요했었고 그 당시에. 그래서 본권 그 당시에 본권 중앙우국 대표를 역임했던 마인맨 출신의 어떤 어른이, 저한테는 어른이죠. 저보다 나이 많아요. 저랑 일대 할아버지 그 사이에서 있었던 일인데, 하지만 40대 손부터 이제 본권 정치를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저는 40손 막손은 아니고, 그 40대 막손은 아니고, 뭐 그 이후에 뭐 어떻게 된지 전 잘 모르고요. 어쨌든 이 중간에 이제 제가 있었죠. 저보다 어른이었고 본권 중앙우국 대표는 하자고. 그 당시에는 본권 중앙우국 대표를 역임하고 있었던 거예요. 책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말하는 차이가 50대 50, 뭐 333 그때도 똑같았어. 근데 어쨌든 이해되죠? 뭐 그러고 있다가 이제 40대 돼가지고 정출을 할 때쯤에 제가 본권 중앙우국 본권 중앙우국 시스템을 다시 세워요. 그리고 정출을 하게 돼요. 그때 이제 그 전에 있던 그 마인맨 출신 어른께서 내사로 돌입하시고, 그럼 내가 내사로 돌입하겠다 이렇게 된 거. 이해되죠? 본권 중앙우국 대표 내사 어르신이라고 그래요. 어르신이야, 어르신. 나보다 나이 많다고. 이제 제 나이가 맨날 리더마인이 말했듯이 니 나이 777 곱하기 뭐 제제곱 777 제곱 제제곱 777 수천조 수억조 몇 살인지도 모르겠어.
아휴, 내가 생각해도 너무 까마득한 대과거예요. 그죠? 근데 그분이 저희 가문에 그 당시에 마임맨 출신이시죠, 어르신께서. 근데 저희 가문에 장가를 오셨더라면, 아니 장가 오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저희 가문하고 여식이 시집을 갔다면 저희 문중일 텐데 그게 아니라 40대 손부터 그잖아요. 근데 그때까지도 장가를 안 왔어요. 그 이후로 총각이야. 아직 총각. 마인, 그러니까 말하자면 본권 중화국 대표 내사 어르신께서 아직도 총각이라고. 마인맨 출신이시고 내사 권한이 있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거를 또 살리고 해가지고 그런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가 아직도 계속 당연히 그때 당시 그런 거 지켜지는 거죠. 그리고 이 얘기에 좀 민망하지. 당연히 뭐 좀 더 설명하면은 여러 가지 민망한 기점이 있지만 일단 설명하고 봐야 좀 했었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 또 한 게 있는데, 본권 우주 중앙 본권 슈퍼 우주 중앙 사무국이라고 또 있어요. 그죠? 말하자면 본권 우주 사무국, 본권 중앙 사무국, 본권 슈퍼 우주 지구촌이라고 있어요. 지구촌 중앙사무국 지구촌이라고 있어요. 지구촌, 지구촌. 왜 그러냐면 이 지구촌 행성이, 지구촌이라는 행성이란 이 모양새 있잖아요. 이게 대단히 소중한 모양새라는 거야. 대과거, 그거 어마어마한 대과거도 이런 모델을 가진 행성을 기반으로 해서 단지 크기가 더 커. 크기가 크고 어마어마하게 크고 작고 이런 식. 이게 표준 모델로 구성을 했던 이게 슈퍼우주 중앙사무국이라 불러가지고 그 슈퍼우주 중앙사무국 지구촌이라 불렀던 이 지구촌 모양, 현재 지구촌 모양새가 현재 이 지구촌 모양새에서 이만큼 더 크거나 지금 현재 이만큼 이게 현재 이 지구촌에서 말하는 이 지구촌 그 길이 사이즈는 좀 소에 해당된다고. 중도 아니고 소에. 말하자면 하여튼 그렇게 된 거야. 모델 같은 거.
이해되죠? 이 지구촌 자체가 대단히 살기 좋은 행성이고 모델이라고, 모델. 전 우주의 행성 모델 중에 한 곳이라고. 대단히 중요한 유서 깊은 모양새라고, 이 디자인이, 이 지구촌 모양새 디자인이. 이죠? 본권에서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당연히, 그리고 거기서의 뭐 당연히 국적이 나는 대한민국이었고 완화에 출할 때 뭐 이런 거지 뭐. 이해되죠? 제일 끝에 내용 슈퍼우주 중앙사무국이라고 불리는, 왜 슈퍼우주 중앙, 본권 중앙사무국이 있으면서도 본권 슈퍼우주 중앙사무국이라고 불리냐면, 왜 슈퍼를 붙이냐면, 본권 중앙우국은 사무국은 그 모델을 제시하고 있지 않아. 뭐 행성이라든가 이게 아니야. 그냥 이해되죠? 행성을 제시하고 있지도 않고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 모델, 이 지구촌이라는 이 모델을 강조하고 딱 이렇게 뭔가가 짜여져 있는 이 모델로 해가지고 지금 제가 방금 말한 이 지구촌을 모델로 해서 내가 지금까지 지금 13편까지 다 얘기한 걸 다 도입해 보면은 아 그렇구나가 되는 거, 그런 식인 거. 완벽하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렇게 완벽한 구도를 다 설명해 했기에 한 편 더 찍은 겁니다. 이해하시죠? 그리고 그 왜 한반도에 대한민국이 있냐? 그럴 수밖에 없어. 이 상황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어. 이 현재 지구촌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어. 최고니까 이 한반도 이렇게 한반도에서 서울하고 밑으로 부산까지 이렇게 제주도 이렇게 포함해가지고 독도 해가지고 이렇게 선을 긋잖아요. 동그란 원시 동심을 긋잖아요. 이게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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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계까지 간 모양새인 거야. 여기서 더 이해되죠? 그런 현재 <laughs> 그런 지세에 있는 거야. 현재 제 상태가 제가 속한 완화에 뛰어들고 제가 테러 당하면서 현재의 모양새, 이게 한계라고. 한계. 독도까지 포함해서요. 독도 해가지고 제주도 이렇게 울릉도 해가지고 서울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있잖아요. 위로는 북한 있고, 요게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불리는 요게 그 한계 지선이라고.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아, 뭐 사진 설명 저 뒤에 저희 가족들 사진 있고 저쪽에 저희 어머니께서 옛날에 한바하실 때 삼성 그 건설 그 어디지? 저기 어디더라? 그 꼭대기 같은 건축물 꽤 높이 올라갔는데 그 꼭대기에 사진 찍은 거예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